오늘은 한 위대한 사상가의 머릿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무려 사백오십 년이나 된 미스터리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종교개혁가 장 칼뱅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아이디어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떠오르는 순수한 영감일까요? 아니면 그 시대를 살아가는 환경의 결과물일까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룰 장 칼뱅의 한 독특한 사상을 둘러싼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네, 바로 이 사람이 우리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장 칼뱅입니다. 그의 수많은 사상 중에서도 정말 사 세기가 넘도록 학자들을 머리 아프게 한 진짜 수수께끼 같은 가르침이 하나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걸 파헤쳐 볼 겁니다.
그 미스터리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교회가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돌봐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칼뱅의 아주 독특한 아이디어였죠. 그냥 뭐 두루뭉술한 게 아니라 굉장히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가르침이었어요.
자, 먼저 핵심 용어부터 짚고 넘어가죠. 바로 집사직이라는 건데요. 뭐 간단히 말해서 교회의 구제 활동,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책임지는 직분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칼뱅의 아이디어는 여기서부터 확 달라집니다. 그는 이 집사직을 두 종류로 딱 나눴거든요. 바로 이중적 집사직이라는 건데, 하나는 돈, 그러니까 기금을 관리하는 행정가고요. 다른 하나는 아프거나 가난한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서 돌보는 돌봄 제공자, 이렇게 역할을 명확하게 구분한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칼뱅은 대체 어디서 이렇게 독특한 두 개로 나뉜 구조의 아이디어를 얻었을까요? 이제부터 우리가 역사 탐정이 돼서 그 기원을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사 대상, 바로 칼뱅이 살았던 시대의 사회적 환경입니다. 어쩌면 답은 그의 두꺼운 신학책이 아니라 그가 매일 걸어 다녔던 도시의 거리에 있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첫 번째 가설은 이겁니다. 칼뱅이 머릿속에서 신학 이론을 먼저 만든 게 아니라 이미 있었던 사회 제도를 보고 아, 이거 괜찮네? 하면서 이걸 신학적으로 설명했다는 거죠. 뭐 흔히 말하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는 문제랑 비슷한 상황이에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나옵니다. 자, 보세요. 천오백삼십오 년 칼뱅이 제네바에 오기도 전이죠. 일 년 전인데 제네바에는 이미 관리자와 돌봄 제공자로 이루어진 복지 시스템이 있었어요. 칼뱅의 아이디어랑 진짜 놀랍도록 똑같죠. 근데 칼뱅이 이 개념을 자기 책에 명확하게 쓴 건 그로부터 한참 뒤인 천오백사십삼 년입니다. 무려 팔 년이나 뒤죠.
저명한 역사학자 로버트 킹던의 말이 이 이론의 핵심을 딱 짚어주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칼뱅이 제네바의 이 성공적인 제도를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아서 이걸 뒷받침할 성경 구절을 찾아냈다는 거죠. 마치 정답을 정해놓고 풀이를 쓴 것처럼요.
하지만 다른 학자들은 아니, 그건 너무 단순한 설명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이제 수사의 방향을 사회적 맥락에서 아이디어의 역사, 즉 지성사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지성사학자들은 크게 두 가지를 주장하는데요. 첫째, 이 이중집사직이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칼뱅이 교회 직분 전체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우연히 튀어나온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는 칼뱅이 자기 스승이자 멘토였던 마르틴 부서의 아이디어를 그냥 빌려왔다는 거죠. 어쨌든 이 두 주장 다 사회적 실천보다는 신학적인 개념에서 그 기원을 찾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사회적 영향 아니면 지성사적 영향 둘 중 하나가 답인 것 같죠? 그런데 이야기가 그렇게 간단하면 재미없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인기 있는 이론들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뭔가가 남아있거든요.
네, 이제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반전을 맞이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론들의 근본적인 의문을 던지게 만드는 훨씬 더 깊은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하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네바 제도를 보고 영감을 받았든 스승 아이디어를 빌려왔든 그 설명이 과연 칼뱅이 마주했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칼뱅이 풀어야만 했던 성경 속 퍼즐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로마서에는 뵈뵈라는 여성 집사가 나와요. 또 디모데전서에는 특별한 임무를 맡은 과부들이 언급되죠. 당시 일반적인 교회 구조에서 이 여성들의 역할을 어떻게 설명해야 했을까요? 칼뱅 입장에서는 이렇게 성경 곳곳에 흩어져 있는 조각들을 하나의 일관된 그림으로 맞춰야 했던 겁니다. 그런데 기존 이론들은 이 창의적인 고민의 과정을 제대로 설명해주지 못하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됩니다. 아, 칼뱅이 단순히 외부의 아이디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인 게 아니었구나. 그는 성경의 여러 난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새로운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었던 거구나 하고 말이죠. 드디어 이 오래된 수수께끼에 대한 가장 설득력 있는 해답이 등장합니다. 바로 칼뱅의 이중적 집사직이 하나의 독창적인 신학적 구성물이었다는 이론입니다. 자, 칼뱅이 이 퍼즐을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따라가 보죠. 첫째, 서로 달라 보이는 성경 구절이라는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둘째, 그의 대원칙은 성경 전체는 하나의 통일된 시스템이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셋째, 그는 여성 집사 뵈뵈와 과부들을 하나로 연결해서 돌봄 제공자라는 역할을 정의합니다. 넷째, 그럼 그의 짝이 되는 역할이 필요하겠죠? 사도행전에 나오는 남성들을 가져와 행정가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핵심 열쇠, 로마서의 한 구절을 마치 강력한 접착제처럼 사용해서 이 둘을 하나의 이중적 집사직으로 완벽하게 통합시킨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결론은 명확합니다. 칼뱅의 아이디어는 그냥 주변 환경을 베끼거나 스승의 이론을 따른 게 아니었어요. 이건 성경의 여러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의 일관된 체계로 묶어내려는 그 치열한 신학적 고민 끝에 탄생한 아주 독창적이고 눈부신 해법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 사백오십 년 된 수수께끼의 답을 찾는 게 오늘날 우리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역사적 사례에서 우리는 사실 더 큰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탐험한 세 가지 이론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사회사 이론은 제네바라는 외부 환경을, 지성사 이론은 스승 같은 과거의 영향을 강조했죠. 하지만 우리가 찾은 가장 설득력 있는 해답, 바로 신학적 구성물 이론은 칼뱅의 내부적 고민, 그러니까 성경의 퍼즐을 풀려는 그 동기에서 출발합니다. 물론 진짜 정답은 이 세 가지가 모두 조금씩 영향을 미친 결과겠지만요.
결국 이건 단순히 한 신학자의 오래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위대한 아이디어가 어떻게 탄생하는지에 대한 완벽한 사례 연구라고 할 수 있죠. 진정한 창조는 외부의 맥락과 과거의 전통을 그냥 따라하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해결해야 할 문제와 정면으로 부딪힐 때 바로 그 충돌 속에서 비로소 탄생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과거를 설명할 때 그 시대의 사회적인 맥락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대대로 전해져 내려온 개념의 흐름이 더 중요할까요? 그것도 아니면 그 모든 걸 엮어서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 한 창조자, 개인의 고뇌가 더 중요할까요? 아마 정답은 하나가 아닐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